미스터 손, 화과산에서 바위 꼭대기에 있는 무려 알에서 태어난 원숭이로 힘이 셌던 만큼 주변 원숭이들을 부하로 삼고 우두머리가 되었지만 자신이 늙어감을 한탄하며 돌연 선인의 밑으로 들어가 도술을 배웠으며 그 유명한 주문인 치키치키차카차카초를 마스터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 주문은 양치하는 소리에서 따왔다고 하고요. 졸업 선물로 슈퍼보드를 얻게 됐으니 사오정이 맨날 날틀이라고 부르며 탐을 내곤 했는데 이 날틀은 순 우리말로 비행기라고 합니다. 자신에게 걸맞는 무기를 찾다가 용궁 입구의 바위산을 막는 기둥인 만 삼천오백 근짜리 쌍절곤을 강탈하더니 지옥으로 내려가 서버를 다운시키고 생명장부까지 조작해 그토록 바라던 불사신이 되었고 염라대왕까지 두들겨 팼으니 그렇게 옥황상제에게 불려간 미스터 손이었는데 새들을 돌보는 직위인 새장관리인이란 직위를 내렸지만 새장을 모두 부수고 새들을 풀어줘 버렸고 다음엔 천도복숭아 지키는 일을 시켰는데 이 천도복숭아를 훔쳐먹다 걸려버렸으니 옥황상제는 극대노하며 전투기 부대를 출격시켰지만 박살났고 이후 천계의 실력자 소나타에게 음파 공격을 받고 제압당해 억만근 쇳덩이 아래 봉인된 인물로 무식하며 발작 버튼으로 원숭이라고 부르면 화를 냈는데 삼장법사의 감언이설에 속아 이후 그를 호위하는 임무를 맡고 있으면서 동료면서 부하인 저팔계와 사오정에겐 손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